자, 유형 14번은 인수분해를 이제 도형에서의 활용을 하는데, 자, 위에 했던 13번에서도 그 도형을 활용한 인수분해 공식을 활용한 건데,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거에 넓이로 표현할 수 있고 부피로 표현할 수 있을 때 각각의 뭐 가로와 세로 혹은 높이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 결국 뭐냐면은 곱하기로 연결된 식으로 나타내라는 얘기야. 그리고 뭐야? 각각 이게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잖아. 그리고 해당되는 길이들을 구해주면 돼. 예를 들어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가로와 세로의 곱이니까 가로 세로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고, 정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라고. 왜? 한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그리고 직육면체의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로 나눠줄 수가 있지. 이렇게 인수분해가. 우리는 3개짜리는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부피는 웬만하면 안 나와. 안 나오는데 혹시라도 하나가 숫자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하나가 숫자가 되면 두 개는 인수분해를 할 수 있으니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어찌됐건 넓이가 얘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넓이가 얘가 됐다는 얘기는 넓이가 요거 됐는데 정사각형이래. 그럼 뭐야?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어. 정사각형이니까. 자, 그러면 앞에 게 뭐야? 2a의 제곱이야. 뒤에 건 5의 제곱이야. 그럼 가운데 게 플러스 2 괄호 괄호. 그러니까 2a하고 요거 2a 5. 자, 이렇게 곱해주면 당연히 20a가 되잖아. 자, 인수분해가 되네. 어떻게? 완전 제곱식으로. 앞에는 2a, 뒤에는 5. 그리고 둘 사이를 합 플러스 요거. 자, 그러면 정사각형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야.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모인 요거 2a 플러스 5. 자, 그럼 둘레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다가 4를 곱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8a 플러스 20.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줄 수가 있다. 자, 이것도 잠깐 멈춤하고 풀어봐. 자, 답은 10x 플러스 6이야. 자, 풀이 들어가 볼게. 넓이가 이거야. 근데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나왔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어. 이게 무슨 말이냐? 얘를 갖다가 인수분해하면 그 중에 인수 하나가 얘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는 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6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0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하나는 2x 플러스 5가 될 거고 또 하나도 x에 관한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건데 힌트가 나왔다. 지금 여기가 6x제곱이잖아. 그러면 여기 x랑 여기 x랑 곱해서 6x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당연히 이거는 3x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 상수는 마이너스 10이 됐단 말이야. 여기 상수는 여기 상수와 여기 상수가 곱해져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됐지? 자, 굳이 a까지 구해주면 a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바깥쪽 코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4와 안쪽 코끼리 곱한 플러스 15의 합이 될 거야. 그래서 굳이 a를 구하자면 a는 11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어. 자, 근데 우리가 물어보는 건 지금 뭐냐면 둘레의 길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얘는 직사각형이잖아. 직사각형인데 각각 가로 세로가 2x 플러스 5가 되고 이거 하나는 뭐 3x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랬으니까 둘레는 얘네 둘을 합해서 곱하기 2 해주면 되니까 합하면 5x 플러스 3이 되고 얘의 2배, 그러니까 10x 플러스 6 이렇게 나오는 거지.